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뭘 숨겨놓은 거지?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이 정도야 간단하지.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 뭐가 들었지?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 와이어 발사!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이 정도야 간단하지. 이대로 가져가자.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 제법 쓸만하겠군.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꿰뚫어주지. 미안해, 친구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이대로 가져가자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. 한적한 번화가라니 재미있는 아이러니로군.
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뭐가 들었지? 조준, 발사. 걸리면 볼만하겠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제법 쓸만하겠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정도면 훌륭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지형이라면 화살이 빗나갈 일은 없겠군. 뭐가 들었지? 나쁘지 않은걸. 제법 쓸만하겠군. 뭘 숨겨놓은 거지? 이 정도면 훌륭하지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? 미안해, 친구. 뭐가 들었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지형이라면 화살이 빗나갈 일은 없겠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가 들었지? 조준, 발사. 걸리면 볼만하겠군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뭘 숨겨놓은 거지? 꿰뚫어주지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조준, 발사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 미안해, 친구. 관역이라 오랜만에 보는군. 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. 쉬었다 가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. 이상하다. 사람 냄새가 났는데? 조준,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 걸리면 볼만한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냄새가 나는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습하고 질척거리는군. 꿰뚫어주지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뭐가 들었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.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. 이게 무슨 냄새지? 몸을 씻기 좋은 곳이군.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소독약 냄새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뚫어주지. 미안해.
생존자 숫자가 작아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꿰뚫어주지. 미안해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미안해, 친구. 조준, 발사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설치 완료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. 이게 무슨 냄새지? 유령 같은 건 안 믿어. 뭐가 들었지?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유령 같은 건 안 믿어. 제대로 살펴봐야겠어. 두어봐, 친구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다들 어딘가 의존할 곳을 찾더군. 조준, 발사. 뭐가 들었지? 굳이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군. 뭐가 들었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꿰뚫어주지. 조준, 발사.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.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꿰뚫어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굳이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조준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수상한 냄새가 나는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 꿰뚫어주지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아, 물비린내. 벗어나자. 꿰뚫어주지. 꿰뚫어주지. 나와는 거리가 먼 곳이야. 뭐가 들었지? 쉬었다 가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남의 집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아. 이건 또 뭐지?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 어느 쪽일까? 꿰뚫어주지. 제대로 살펴봐야겠어. 뭐가 들었지? 조준, 발사. 평화로운 분위기네. 사람은 없지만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아직 멀었어.
걸리면 볼만하겠다. 빈틈투성이군. 미간을 조심하는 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뭘 숨겨놓은 거지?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. 평화로운 분위기네. 사람은 없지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 조준, 발사. 몸이 가벼울 정도만 주워 넣을까? 남의 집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아.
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이게 무슨 냄새지? 굳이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군. 묘지는 무엇 어려운
거야. 따뜻하게 해줄게. 불태우는 끝났어.
떨어져 보시지.
뜨겁지? 잠깐만 기다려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해야지. 잘 탈 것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말했잖아. 내 활은 흔들리지 않는.